오늘 십사 절에 보면은요, 또 여인이 숨어있는 곳이 있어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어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너무나 부드럽고 네 얼굴은 너무 아름답다. 보고 싶고 듣고 싶은데 어디 있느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 속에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뭘까? 자격지심이, 열등의식에, 자기 연민이. 나는 시골뜨기 처녀인데 저렇게 훌륭한 솔로몬 왕을 사랑한다는 게 격이 맞지 않냐, 않지 않냐. 나 같은 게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아무리 솔로몬 왕이 사랑한다 해도 자격지심 때문에 자기 연민으로 웅크리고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 중에서도 늘 자격지심, 그 열등의식에 자기 연민의 눈물을 흘리고 혼자 웅크리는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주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아가씨를 보면 그래요. 그 사랑하는 솔로몬이 자기 동산에 와서 꽃을 꺾으며 자기 양떼를 먹인대요. 자기 동산에. 이 땅에 수많은 건물이 있고 수많은 기관이 있지만은 주님의 동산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은 이 동산에 와서 양떼들을 먹이고 양떼들을 인도하고 그 무거운 짐들을 대신 가져가시는 완벽한 주님의 그 동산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곳에 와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현주소 겨울입니까? 봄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맞으면, 늦은 비의 은혜, 이른 비의 은혜, 그 비를 맞으면은 여러분 겨울도 봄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와 함께 하면은 여러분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기가 불어오면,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여러분 마른 뼈도 살아나는, 우리 인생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비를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생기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비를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원한 인생의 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분을 나의 마음에 영접하고 그분을 온몸으로 누리셔서 우리 얼굴에 그림자가 없는 영원한 봄 예수 안에서 기뻐하고 승리하고 노래하는 축제 같은 그런 인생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전도사님, 무슨 찬양이에요? 찬양이 너무 좋은데요?
아, 제가 요즘 즐겨 부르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야기지만 사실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예요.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사랑을 주셨지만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요즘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제 모습을 보면서 이런 모습까지도 주님께서 사랑해 주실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위로가 되었어요. 특히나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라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도요. 저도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과 멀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사랑하는 진태가 이렇게 부르고 계셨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고 나니 겨울이라고 생각했던 제 인생도 봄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너무 좋네요. 저도 전도사님처럼 제 인생도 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풍성히 누려야겠어요. 우리 하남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인생의 봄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